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일 년 운세의 시간으로 원숭이띠 여러분들 차례가 됐습니다. 올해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둘삼재에 해당되고 있습니다. 물불바람을 주의해야 하는 대삼재와 여덟 가지 소삼재, 손재, 주색, 질병, 부모, 형제, 부부관계, 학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 잘 기억하시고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삼십이 세 임신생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운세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양지로 향해 움직이는 검은 원숭이 형국으로서 드높은 이상형의 고지를 향해 질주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예술적 두뇌와 임기응변 재치가 뛰어나 다방면에 능수능란한 그런 수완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나 과유불급이라 모사가 너무 뛰어나면 결국 성사를 이루지 못할 때가 있을지도 모르겠으니 나락에서 장기간 허덕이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오행상 임신은 금생수로서 상생관계이며 모든 예능에 능통하고 뛰어난 변재가 있으므로 길한 운명입니다. 그러나 분수의 마음을 일으켜 능력 이상의 대망을 품을 때는 거기에 반하여 행운이 받쳐주질 못하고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관된 정신 자세로 아래에서 위로, 작은 것에서 큰 것으로 차츰차츰 기반을 견고하게 굳혀나가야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지닌 임신생 여러분들의 올해 운수를 한마디로 살펴보자면 조금 운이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경쟁 관계가 심해짐으로 승리하려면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 점은 사회에서건 직장에서건 해당합니다. 이성관계는 좋은 편이며 임기응변과 그 지혜로 어려움이 있어도 모두 해결해낼 수 있는 그런 때입니다. 미혼이신 분들은 결혼 상대를 찾을 수도 있겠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확장을 하는 것은 금물이니 이 점 미리 알아두시고 지금처럼 유지하며 거래처와의 신용관계를 더욱 돈독히 해야 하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 이익도 발생하겠습니다. 더욱 발전하기 위해 공부를 하는 것도 좋은 때입니다. 다만 그 투기성 투자는 좋지가 않을 것 같으니 이 점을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사월은 새로운 인연이 시작될 수 있는 한 달입니다. 팔월은 일확천금과 행재수를 바라볼 수 있는 시기이지만 이성을 조심해야겠습니다. 십일월은 승진, 취직 등이 순조로운 때입니다. 이 점 잘 기억하시고 행복하고 즐거운 이천이십삼 년 보내시기를 임신생 여러분들에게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사십사 세 경신생 원숭이 여러분들의 운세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풍진 산야를 홀로 노니는 고독한 흰 원숭이 형국으로 자존심이 강하고 독선적이며 매우 고독한 심정을 타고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태생은 다방면의 예능 재주가 넘쳐 한 곳에 집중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의 재주가 가장 뛰어난 것처럼 오만함을 버리지 못하신다면 현재 이상의 발전을 넘을 수가 없어 그늘진 운명선상에서 세월을 허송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 점만 보완한다면 운세 또한 최상의 상승가도를 탈 수 있습니다. 감각도 남보다 한층 더 예민하고 용모는 대부분 단정하고 음성이 여운이 깃들어 있습니다. 이런 특징을 지닌 경신생 여러분들의 올 한 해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길하다고, 즉 좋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나의 활동 영역이 확장되고 친구, 지인들도 모두 나를 도와주게 됩니다. 직장인은 경쟁에 승리하고 최고의 대우를 받으며 자리를 확실히 하는 때입니다. 사업가분들은 세력의 확장과 계약으로 안정적인 이익을 취할 수 있으며 투자 및 부동산에서도 두각이 나타나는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인인 성사의 기운이 최고에 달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과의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미혼이신 분들은 좋은 인연이 생겨나는 때이기도 합니다. 다만 건강을 주의해야 할 때이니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오월은 기존의 능력과 경험으로 좋은 성과를 만들어내는 때입니다. 팔월은 이를 도모함에 기존의 인맥을 총동원한다면 성공하겠습니다. 십이월은 원하는 바가 시원하게 체결이 되는 한 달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 부분 잘 기억하셔서 행복하고 즐거운 한 해 보내시기를 경신생 여러분들께 빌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오십육 세 무신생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삼 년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을산을 내려오는 황금원숭이의 그런 모습으로 마음은 일정치 않은데 예능적 기질은 다분합니다.
또한 의협심이 있고 정의를 좋아하며 직선적인 성격이 작용하여 상대방에게 곧잘 입 빠른 소리를 해서 눈총을 받기도 할 적이 있지요. 그러나 마음은 순수하고 인정이 많은 그런 편입니다. 자신의 불우한 처지보다도 타인의 처지를 더욱 동정하여 사람으로 인한 피해를 자초하기도 합니다. 교만함을 버리면 두령운을 타고 나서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특징을 지닌 무신생 여러분들의 올 한 해 운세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조금 좀 떨어지는 한 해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로 돌아와야 하는데 그 기대하신 만큼 이루어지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다만 가정의 안정적인 기반이 마련된 삶이 윤택해지는 때이긴 하겠습니다. 직장에서는 인정받고 존경을 받아 승진이나 영전이 되는 한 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반대로 때이른 실직을 하게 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곧 다른 직장을 찾게 되겠습니다. 사업가는 거래처와 더욱 좋은 관계로 발전되어 사업이 번창하겠습니다. 재물로는 안정이 생기는 편이 되는 한 해로 볼 수 있습니다. 건강 신경 써야 되는 한 해입니다. 오월은 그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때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칠월은 재물이 증가하지만 남자는 여자를 조심해야 되는 때입니다. 십일월은 귀한 문서를 얻게 되는 때입니다. 이 점 잘 기억하시고 좋은 일만 함께하는 이천이십삼 년 보내시기를 무신생 원숭이띠 여러분들에게 빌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육십팔 세 병신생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삼 년 운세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더운 여름 이산저산 분주히 돌아다니는 붉은 원숭이 그런 모습으로서 일신이 항상 분주하고 재주 또한 넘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늘 한 곳에 안주하지 못하고 불안정한 상태에 놓여 있다고 봐야겠죠. 오행상 병신생은 천간이 지지를 화극금으로 극혐으로써 그 운세 또한 극단적이어서 좋을 때는 매우 좋고 나쁠 때는 매우 나쁘게 작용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태생은 화려한 것을 좋아하며 미식을 즐긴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지닌 병신생 원숭이띠 여러분의 운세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길한 하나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 모범적인 삶으로 가정과 사회에서 존경을 받으나 권력이나 재물, 또한 부동산 투자에 대한 욕심이 생겨날 수도 있겠습니다. 큰 욕심을 부리지 않으신다면 무난하게 얻을 수도 있겠습니다. 슬하, 즉 자식으로 인한 기쁨이 찾아오고 반려자로부터 행복이 찾아오는 시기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힘들었던 사업가신 분들의 힘들었던 사업이 다시 조금씩 정상으로 돌아서니 만족스럽겠습니다. 직장을 다니시는 분은 조그만 사업을 시작하여도 좋은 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건강을 신경 써야 되는 때입니다. 생각지도 못한 병이 찾아올 수도 있으니 이 부분은 항상 염두하시면서 보내야겠습니다. 유월은 문서 관련 여러분들이 생겨나는 시기입니다. 시월은 뜻밖의 재물을 획득할 수 있는 그런 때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십이월은 자녀로 인한 기쁨이나 부부간의 좋은 일이 생겨나는 한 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부분 잘 기억하시고 행복하고 즐거운 이천이십삼 년 보내시기를 병신생 여러분들에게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팔십 세 갑신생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삼 년 운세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눈이 녹지 않은 설산에 나온 푸른 원숭이 그런 형국입니다. 다재다능한 사람으로 항상 마음속에 새로운 것을 꿈꾸며 모사를 즐겨합니다. 여러 가지 생각에 잠겨 있으며 조화가 무궁한 가운데 사람 때문에 일을 이루고 반면 사람들 때문에 일을 그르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옛말에 십재유빈이라 하여 열 가지 재주를 가진 사람이 도리어 가난하다는 말이 있으니 여러 재주가 있지만 하나에 집중하지 못하는 단점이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러한 자신의 결점만 깨닫는다면 안락한 운좌에 분명 안주할 수 있는 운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가진 갑신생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운세를 살펴보자면 무난하고 평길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고목의 봄이 찾아온 그런 격이라고 보겠죠. 풍요롭고 넉넉함이 함께하는 한 해입니다. 재운도 증가한다고 볼 수가 있으며 또한 자녀로 인한 경사가 늘어나는 해이기도 합니다. 건강도 크게 걱정할 부분이 없이 좋은 한 해입니다. 기존에 질병이 있던 분들은 호전될 수도 있겠습니다. 사업체를 경영하시는 분은 재산 증식이 발생한다고 볼 수도 있겠고요. 유월엔 부실하던 건강운이 좋아지는 때라고 보고 팔월에는 더욱 건강이 강화되고 먹거리도 풍성해지는 한 달입니다.
십일월에는 내가 가진 문서의 정리를 확실하게 해야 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 점들만 잘 알아두시고 건강하고 행운 가득한 일들만 함께 하시기를 갑신생 여러분들에게 빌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원숭이띠 한 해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좋은 부분도 좋지 않은 부분도 있으시겠지만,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듯 운세는 너무 그 맹신하시는 것보다 안 좋은 것은 미리 알아둬서 조심히 피해 가시고, 좋은 일은 더욱 더 행복해질 수 있게 만드시는 데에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이 점 염두에 두시고 행운 가득한 일만 함께 하시기를 원숭이띠 여러분들 모두에게 빌어드리겠습니다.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며 다음 시간에는 닭띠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삼 년 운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